요한복음 은혜 삼육오 일백 번째 시간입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거기 없는 것과 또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이 주께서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더라. 변화시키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행함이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표적과 행적은 사람들의 관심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표적을 직접 경험하였으니 놀랍기도 하고 표적을 행한 분이 누구인지 정확하고 자세히 알고 싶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관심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모시고 무엇인가 혜택을 보려는 욕심처럼 보입니다. 그들의 욕심은 은혜와 상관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의 왜곡되고 이상한 관심을 진정한 은혜를 깨닫게 하는 일에 사용하십니다. 예수님이 산에 오르셨다가 갑자기 사라지셨습니다. 이튿날에 보니 예수님이 바다 건너편에 제자들과 함께 계십니다. 사람들은 어제는 바다 이편에서 예수님을 보았는데 오늘은 바다 건너편에서 봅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바다를 건너가셨다면 배에 오르셔야 했는데 어제 예수님이 배에 오르는 것을 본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배를 타고 가셨을까요? 아닙니다. 배는 딱 한 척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으셨습니다. 은혜를 행하시려고 예수님은 자연의 원리마저도 초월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아직 그 사실을 모를 뿐입니다. 배 몇 척이 디베랴로부터 바다 건너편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은 지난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곳에서 가깝습니다. 사람들이 배를 몰고 예수님을 찾아 나섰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올 때는 욕망과 바람직하지 않은 동기를 갖고 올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속마음을 알고 계시지만 그들을 책망하기보다 변화시키려 하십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당신을 진정으로 알고 믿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들이 당신께 오는 것을 환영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을 알고 계시면서도 변화시키려고 은혜로서 받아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께 오는 사람을 은혜로 받아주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동기와 방법이 마음에 들지 않으셔도 책망보다는 받아주시고 믿음으로 변화시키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사람들을 은혜로 받아주시고 변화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